엄마에게 기적을 선물한 강아지. 안녕하세요, 송쌤입니다. 오늘은 가슴 쓸어내리지만 기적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우리 순수 아시죠? 얼마 전에 우리 순수가 많이 쇠약해져서 정말 좀 더 많이 사랑해야 이별이 왔을 때 그래도 덜 가슴 아플 것 같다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지난 5월 16일 일요일이라서 회사에 가지 않고 집에 있는데 아이들이 다니는 동물병원에서 전화가 왔어요. 순수가 병원에 와 있다고요. 길에서 비 맞고 있어서 어떤 아가씨가 데리고 왔다고. 전 우리 순수가 아닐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왜냐면 순수는 실내에서도 많이 걷지 않아서 제가 안고 다니는데 그런 순수가 계단을 내려와 골목길을 지나 도로로 갔다는 사실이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을 했었죠. 병원의 간호사 선생님이 최근 바뀌어서 순수를 잘못 안 거 아니냐고 했더니 목덜미에 정보칩에서 순수라는 것과 제 전화번호를 재차 확인했다고 해요. 회사에 기거하는 회사분께 다급히 전화를 했는데요. 너무 당황한 목소리로 순수가 없어서 찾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너무 놀랄까봐 전화도 못하고 혼자 애타게 찾고 있었나 봐요. 비가 와서 깜돌이가 아침 산책을 못 나가서 우울해하길래 바깥 공기 좀 마시라고 현관문을 크게 열어두고 청소를 한 사이에 순수가 나간 것 같다네요. 깜돌이는 계단은 사람이 안고 오르는 걸로 알고 있어서 아무리 현관문을 열어놓아도 나가지 않고 순수는 더더더욱 현관을 나간다는 것을 생각조차 못했는데 무슨 일일까요? 그 계단을 어떻게 내려갔을까요? 분명 앞이 잘 보이지 않으니까 발을 헛디뎌 구르거나 그랬을 텐데 어디 하나 상처 없고 다친 곳도 없으니 얼마나 신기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한지.
이쁜이 맛있어? 이쁜아 맛있어? 어이구 잘 걷네. 어이구 잘 걷네. 이쁜이 다 먹었니? 응, 잘 가. 통조림 다 먹었어? 어이구 잘 먹었네. 철수 오기 전에 가. 싸우면 동네 사람 시끄럽다 밥 주지 말라 그러면 안 되니까. 싸우지 마, 철수랑. 옳지. 걷는 연습 자꾸 해야겠다. 엄마가 너무 우리 순수 아프다고 애기처럼 누여만 놨나 봐. 아이 착해. 아이 착해. 니네 너무 귀엽다. 이쁜이랑 깜돌아. 응. 순수도 나가보고 싶어. 오빠 있으니까. 아이 착하다. 나가봐. 옳지.
옳지.
오늘은 순수를 데리고 병원에 다시 가서 혹 이상이 있나 진찰도 하고요.
그래도 어제 여기 와 다행이지? 응. 딴 데 갔으면 얼마나 놀랬을까?
감사하다는 인사도 했습니다.
<laughs> 엄마 소리 듣고 엄마 소리.
그리고 정말 감사한 우리 순수를 병원에 데려다 준 그 천사분도 만나서 진심으로 인사를 드렸어요.
그치. 그래도 여기서 다행이었어. 딴 병원이었으면 얘도 놀래고. 얼마나 감사해.
만일 이분이 우리 순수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우리 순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우리 이제 인사했지. 감사합니다 했지, 순수도? 감사합니다 했어, 우리 순수?
그 아이가 겪을 고통을 생각하면 가슴이 떨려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아요.
가자, 엄마. 이나. 아이고, 우리 순수 오랜만에 짖네.
혹 병원에 데려다 주었다가 주인이 안 나타나면 여러 불편한 상황에 엮이기 때문에 보통은 마음이 아파도 그냥 지나치게 되는데, 비 오는 날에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를 안고 대로를 건너서 병원에 데려다 준 것이 정말 보통 마음은 아니라는 것을 알기에 그 감사함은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컸습니다.
깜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너 깜돌이 안 돼. 안 돼, 깜돌이 안 돼. 우리 순수야, 순수야. 오랜만에 짖네. 아유, 좋아라. 우리 순수 오랜만에 짖는 거 보니까 왜 또 굴러가. <laughs> 뒷진녀야. <laughs> 순수야. 짖었어, 그렇게. 아이고, 아이고.
그냥 아이 상태가 너무 안 좋아 보여서 모른 척 할 수 없어서 동물병원에 데려다 주었다는 그 말이 또 한번 가슴 깊이 사무치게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아이고. 아이고, 또 얼로 가. 아이고, 아이고, 우리 순수 엄마 좀 보자. 운동 많이 해. 보통은 엮이기 싫어서 가는데 어떻게 이 아이 모른 척 안 하고 가셨어요?
생명을 구하는 것은 어쩌면 아주 작은 관심에서 작은 따스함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약속이 있어서 됐는데
비를 맞고 있는 장애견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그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을 것 같고
맞아요.
관심이 우리 순수를
그래도 강아지
아유, 그래도.
구했겠지요.
그리고 보니까 다친 것 같아서
살다 보면 인생의 많은 어려움으로 잊어버리고 사는 주위에 대한 작은 관심들,
몰골이, 우리 순수 몰골이 이쁘진 않아.
우선 근처로 가서 상태를 좀 확인을 했어요.
저도 다시 한번 더 챙겨보고 불편해도 선행을 할 수 있는 용기도
근데 더 안 좋아 보이고 몰골도 너무
맞아요.
챙겨봅니다.
떨고 있는 모습에
아유,
우리 순수는 아마도
지나쳤어요.
너무 감사해요.
코로나로 힘든 상황으로 지쳐있는 사랑하는 엄마에게
<laughs>
저는 제가 이제 방법을 몰라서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요.
기적은 일어난다고, 그러니 엄마 너무 낙심하지 말고 힘을 내라고 본인이 힘든 상황을 이겨내며
해야 된다고. 아, 근처 동물병원에 아무튼 집에 있으면 확인이 가능할 수 있다.
그래도 너무 다행인 게 아이가 다니고 있는
엄마에게 기적을 직접 선물했나
아, 네네네.
병원이어서 얘는 또 되게 안정적이어가지고
봐요.
아, 네네.
너무 감사했어요.
순수가 계단들을 내려 도로로 갔다는 것도, 천사 같은 분을 만나 병원에 맡겨졌다는 것도, 그런데 그
그 미래지가 가까우니까 가겠죠.
저는 이제 일요일 날은 토요일 날까지 나오고 일요일을 안 나오거든요.
병원이 마침 순수가 다니는 병원이라서
그러니까 회사분이 이제
아,
그나마 아이가 조금이라도 덜 무서웠을 거라는, 그리고 빨리 아이의 정보를 알아내어
저한테 아니면 제 기절할까봐 혼자서 미친 듯이 찾았겠죠. 한 1시간 정도의 이 사이였다고
아,
저에게 연락이 돼서 아이를 도운 천사분도 병원도 안심할 수 있었다는 것.
얘기하더라고요. 너무 감사해서 진짜. 네, 감사합니다 해야지. <laughs> 똥덩어리야.
다행이야, 진짜.
아유, 우리 순수.
약 1시간 정도 일어난 모든 일이 저에게는 기적이었습니다. 더 많이, 더 많이 사랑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각박하다지만 그래도 번거로움을 감당하는 따스한 마음들이 있어 세상은 살만하고 아름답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느끼며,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좀 더 세심하게 아이들을 돌봐야겠다고 다시 한번 더 마음을 잡아봐요. 우리 순수를 구해준 천사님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반려견의 이름표나 정보칩은 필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는요, 저도 길을 지나가다 혹 도움이 필요한 생명이 있다면 꼭 두 손 내밀어 도와주는 따스한 마음을 꼭 챙기며 살아가겠습니다. 순수가 만들어낸 작은 기적을 마음속에 꼭 새기면서요. 감사합니다.